야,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우와.
W 아, 아.
야나. 마하W, 마하W. 야나, 열어볼까?
아, 나 볼까?
야니, 열어봐. 어. 야나, 우와.
우와, 좋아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니가 열어. 우와. 야나, 야나, 이거 좋아? 야나, 이거 좋아?
어, 이거.
너무 집중했구만, 이한이. 안녕하십니까, 마이린티비의 딘입니다. 오늘은 저의 사촌동생에게 크리스마스 선물로 줄 또봇탐험대 시리즈의 마하W를 가져놀아보고 살펴볼 건데요. 그리고 제 사촌동생인 이한이에게 전달해 주겠습니다. 예, 보면은 이게 전투기입니다. 보세요, 여기 전투기가 있죠. 이게 또봇 최초 전, 전투기 변신이고요. 마하W 세 가지 모드 변신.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린 테라클과 똑같네요. 그리고 전투기 모드에서 토키로 시등, 마하바이크 발사. 마, 마하바이크는 이 전투기로 변신한 다음에 이 앞부분을 이렇게 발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쉬운 변신 난이도 Upgrade and New Ice Gun 미사일 두 개 포함. New Ice Gun은 여기, 이게 New Ice Gun이고 여기 미사일이 밑에 있죠. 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 모드 변신이 여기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이렇게 세 가지 모드 변신, 변신하는, 변신 난이도는 레벨 일, 열 번 이하의 동작으로 변신 완료 라고 하고요. New Ice Gun 미사일 발사, 예, 여기에는 전투기 모드와 로봇 모드 때 어디에 장착하는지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토키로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뺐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토키를 보관할 수 있네요. 그리고 여기, 여기 꽂는 부분이 있거든요. 마하바이크에 마이 전투기에 이렇게 토키를 꽂는 부분이 있는데 그 꽂고 돌리면 마하바이크가 슝 발사됩니다. 오. 그리고 마하W 고글이 있는데요. 고글이 올리면 예전 오리지널 W 얼굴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우스, 아이스 스톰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밑에 이 빨간색 버튼 있잖아요. 이 빨간색 버튼을 딱 누르면은 여기 이 펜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이제 이 마하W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오. 어디로 개봉하는? 아, 여기 테이프가 있다. 개봉하시면은 조립 설명서와 또키, 그리고 총알 두 개와 아이스건, 그리고 마바이크와 여기 마, 마더블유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기 껴가지고 총알을 아이, 뉴 아이스건에 끼워가지고 여기 빨간 버튼 있죠? 이 빨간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발사되는 겁니다. 그리고 토키도 여기에 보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토키 이렇게 끼면 보관이 됩니다. 그리고 마바이크는 안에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투기 앞부분이라서 전투기와 합체할 때는 이렇게 오므려가지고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마더블유는 이렇게 그거를 꼈다 뺐다 꼈다 뺐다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뒤에 주황 뿔을 이렇게 하면은 바뀌죠. 그리고 여기 빨간 버튼이 있잖아요. 이걸 꼭 눌렀다 빼면은 이렇게 바, 이렇게 안에 펜이 들어갑니다. 야! 하나도 안 시원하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 마더블유를 전투기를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음, 일단 이거를 위로 올려주고 이거를 뒤로 뺐다가 더 길게 아, 어, 이를 이렇게 합, 앞으로 하고 이것도 앞으로 하고 껴주고, 그리고 바퀴, 얘 바퀴 부분입니다. 바퀴를 앞으로 해준 다음에 발도 집어넣어주고 이 뒤에 얘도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둘이 합체한 다음에, 아 맞다, 이것도 이렇게 해주고 합체한 다음에 얘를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예, 그러면 앞에 이제 마, 이 마바이크를 끼워줍니다. 이렇게 전투기 완성입니다. 전투기. 그리고 이 아이스건은 아이스건은 이렇게 꽂아가지고 얘 잡고 여기에 끼울 수 있고요. 여기에 끼울 수 있고 또 여기 이렇게 끼울 수 있습니다. 여기 날개에 꽂는 거는 어, 여기도 들어가네요. 어, 여기에 꽂는 거는 날개에 꽂는 거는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너무 멋질 것 같습니다. 한 개가 있을 때는 여기에 꽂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오, 정말 멋지네요. 최초 전투기인데 엄청 크고 멋집니다.
아이스건 발사. 여기다 끼워주고, 총알은 음. 그리고 뒤에는 막 제트 엔진이 막 달려있죠. 하나, 둘, 셋, 넷. 내가 달려있고, 그리고 여기는 설명서에 설명되어 있진 않지만 여기 돌아갑니다. 이렇게. 아, 돌아가라. 이렇게 돌아가죠. 저도 지금 처음 알았습니다. 여기 돌아간다는 게 지금 처음 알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발사, 발사가 되죠. 쭉, 어, 어떡하지? 안 되겠군. 이거 하나라도 사용해야겠어. 예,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바이크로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마바이크는 아주 쉽죠? 그냥 여기 토끼를 넣고 돌리면은 돌려들어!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바퀴를 이렇게 빼면 바퀴가 나오죠. 그리고 여기에 바퀴가 있고. 뜨느느느는. 어, 그런데 중심이 맞지가 않네요. 이게 훨씬 아래에 있어서 이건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딴, 딴. 근데 바이크인데, 바이크라고 하는데, 바이크라고 하기엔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마바이크인데? 전투기 같아요. 마바이크인데 전투기 같네요. 그리고 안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안에 사람이 있는 건 처음 봤어요. 사람이 무형이긴 한데 이렇게 사람도 들어있어서 신기합니다. 그러면 이, 이제 마하W를 다시 로봇으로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볼록했네요. <laughs> 이렇게 하고 이거를 어, 이렇게 한 다음에 밑에 뒷배 받침도 빼주고, 그리고 어, 그리고 이 날개를 뒤로 빼준 다음에 팔을 옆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반만 접어서 해주고, 그리고 이 마바이크를 뒤에 장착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스건을, 아 맞다, 이 바퀴도 옆으로 해주고요. 그리고 아이스건을, 아! 헐. 아이스건을 여기에다 껴줍니다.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네, 이렇게 남는 게 없네요. 남는 게 없어요. 토끼까지 딱 껴주면은 아예 남는 게 없습니다. 잊어버릴 염려가 없겠네요. 오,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 고글도 써지고. 그런데 제가 신기한 점이 있습니다. 이, 이 안에 조종사는 이렇게 세로 세워져 있는데 힘들지 않을까요? 느낌 이상할 텐데 이렇게 있으면은. 그쵸? 진짜 이렇게 로봇이 있는데 뒤에 이렇게 타고 온다고 해봐요. 그러면 앞에도 안 보이고 아무것도 안 보일 거 아니에요. 그냥 하늘만 보이고. 그럼 싸움은 어떻게 할까요? 로봇 조종은 또 어떻게 하고. <laughs> 오, 아 맞다. 팔, 팔, 팔이 쭉쭉 늘어나죠. 팔. 나의 총을 받아라. 자, 빠빠빠. 이게 또 옛날, 예전에는 W가 그냥 W여서 이렇게 여기 W도 이게 오리지널 얼굴이고요. 처음, 처음 W에 그리고 이 뉴 아이스건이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아이스건이 달랐는데 새롭게 바뀌어가지고 뉴 아이스인, 뉴 아이스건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글을 쓰면 W 같지 않지만 벗으면은 오리지널 W 얼굴이 나오죠. 오, 어, 우와. 다리 찢기 신인데? 오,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 마 W가 변신하기도 쉬워서 제 사촌동생이 좋아할 것 같네요. 오늘 사촌동생의 크리스마스 선물인 마하W를 가져오느라 보았는데요. 이 마하W는 이렇게 고글도 씌울 수 있고 벗길 수도 있고 이렇게 펜도 들어가고 이런 뉴 아이스건도 있고 발사되죠. 거기에다 이런 마하, 마바이크도 있고 마바이크가 토끼를 딱 넣고 돌리면은 팡 발사돼가지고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 멋지잖아요, 전투기. 진짜 애들은 비행기 중에 이런 전투기를 제일 좋아하죠. 그래서 여기에 이런 멋진 날개도 있고 쭉 피면 엄청 크고, 예, 재미있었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마이린TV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공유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